기독교에서 인간이 죄인이라고 말하면 불신자들은 강하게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라는 것과 사람들이 보기에 죄라는 것의 의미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죄를 법적인 죄 혹은 윤리적인 죄로 생각을 합니다. 법적인 죄란 현행법을 어긴 경우를 말합니다. 교통법규를 어겼다거나 살인 혹은 강도, 절도 행위 등이 이에 속하지요. 또 사람들은 윤리적인 죄 혹은 양심상의 죄도 죄라고 생각합니다. 부모에게 제대로 효도를 하지 못했다거나 남에게 심한 말을 해서 마음에 상처를 준 후에 본인이 두고두고 느끼는 부담감과 죄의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죄는 앞에서 살핀 법적인 죄나 윤리적인 죄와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근본적인 죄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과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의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가장 근본적인 죄라고 보시는 것입니다. 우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 왜 가장 근본적인 죄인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기독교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신을 어떻게 믿으란 말이냐 라고 말하면서 기독교의 하나님은 뭐 그리 독선적이냐, 세상에는 다른 종교에서 믿는 다른 신들도 많이 있지 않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아버지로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실제로 아들에게 말을 했더니 당신의 아들이 당신이 내 아버지라는 것을 어찌 믿으란 말이요. 도저히 나는 못 믿겠습니다. 당신은 나와 무관합니다. 옆집 아저씨가 내 아버지일 수도 있는 것 아닌가요? 그보다 아저씨가 오히려 더 좋은 사람 같던데 당신은 그야말로 대단히 독선적이군요. 라고 하면서 빡빡 우긴다면 이보다 더 아버지인 당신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일은 없을 것이며 이보다 더 큰 불효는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모른 채 하나님을 부정하며 살아가는 불신자들과 하나님의 관계가 꼭 이런 겁니다. 다시 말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존재를 부정하는 그것이 가장 큰 죄악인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곧 죄입니다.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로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그것을 정말로 믿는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찌 행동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을 것이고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인데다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불순종이란 사실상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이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지 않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요컨대 불순종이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믿지 않는 행위에서 나온 결과라는 겁니다. 당신이 남편이든 아내이든 자식이든 관계없이 당신의 가족들이 당신을 남편으로, 아내로 혹은 자식으로 인정한다고 말은 계속 하면서도 당신이 무슨 말을 하든지 완전히 무시해버린다면, 그리고 가족들의 그런 행동이 10년, 20년 계속된다면 당신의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분노와 슬픔으로 끝나지 않고 그야말로 미쳐버리지 않을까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무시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엄청나게 아프게 해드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사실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그야말로 왕무시함으로써 하나님의 가슴에 대못을 박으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별로 회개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곧 죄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죄를 짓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